드러내려고 하는 믿음의 무리들이 하나님 앞에 모여 예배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온 천하 만물들이 이제 소생하고 그리고 꽃을 피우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위한 준비를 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인생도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인생 되게 하시고 주님 기뻐하시는 열매 맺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한 인생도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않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정말 꺾여 있는 갈대도 꺾지 않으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다시금 일으키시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일할 수 있는 힘과 용기와 지혜를 얻는 귀한 말씀의 시간 되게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이 시간 받을 때에 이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나를 고치시고 나를 변화시키시고 나를 구원하시는 귀한 말씀 되게 하옵소서. 성령이 이 시간 이 자리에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따라하십시다. 오직 예수님, 천국 열쇠를 받읍시다. 아멘. 오늘도 변함없이 이제 이 따뜻하게 변화되는 봄의 계절에 주님 앞에 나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늘나라 열쇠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같이 나누면서 은혜 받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제자들을 모아놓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그러냐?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라고 질문을 던지셨을 때 그 베드로라고 하는 제자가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니까 기뻐하시면서 그리고 칭찬하시면서도 이것을 너에게 알게 하고 고백하게 하신 분은 사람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이다 라고 알려주시면서 믿음을 주셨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리고 천국의 소망을 가지게 된 것도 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신앙의 고백을 하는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는 두 가지 축복을 주셨는데, 첫 번째는 내 신앙의 고백 위에다가 그 반석 위에다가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두 번째는 너한테 내가 천국 열쇠를 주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고 신비입니다. 믿고 싶어서 믿은 게 아니라 믿게끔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우리 모두에게는 세상 사람들이 받을 수 없는 영적인 신령한 축복이 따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몇 주 전에 본문의 말씀을 똑같이 드리면서 교회라고 하는 것에 대한 말씀을 계속해서 드렸습니다. 교회는 무엇이냐? 교회는 건물이 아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불러서 믿음을 주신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 그게 바로 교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이 있어야 되고 거룩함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교회는 세상을 품고 구원해야 할 생명 구원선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반석 위에다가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고 말씀하시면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하냐면 그 교회, 반석 위에 세운 교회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게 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8절 말씀에 보니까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에서 음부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이해해야 됩니다. 이 음부라고 하는 말은 하데스라 그러는데 이 하데스라는 말은 뭐냐? 땅속 지하 세계를 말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죽음의 문이 있고 그리고 모든 죽은 자가 사후에 가서 거하는 거처, 죽은 자가 모여있는 세계, 이게 바로 음부라고 하는 하데스입니다. 여러분, 그 성경을 기록한, 구약성을 기록한 히브리인들은요, 우주관을 갖고 있었는데 이들이 갖고 있었던 우주관은 세 가지입니다. 하늘, 땅, 그리고 땅 아래 지하, 음부. 이렇게 3층으로 우주가 되어 있다고 그들은 이해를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음부의 권세라고 말했는데 이 권세라는 것은 음부가 가지고 있는 이 권세는 대문, 성문, 세력, 권세라고 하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 음부의 권세는 인간은 누구나 두려워하는 권세입니다.
그래서 그걸 영어 성경에는 Gate of Hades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바로 이 음부의 문이 죽음의 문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제가 왜 자꾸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 인간이라고 하는 인간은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대단하고 강하고 신비롭고 그리고 무슨 일이든지 다 할 수 있는 것 같이 보여요. 여러분, 인간의 능력, 인간의 한계는 도대체 어디 있을까? 무궁무진한 것 같잖아요. 그래서 인간은 어떤 면에서는 강하고 대단하고 변화무쌍하고 그리고 무슨 일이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만 있으면 좋겠는데, 반대로 또 한편으로 보면 인간은 흙으로 만들어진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한없이 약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금이 가고 때로는 깨지기가 쉽고 이런 질병 저런 질병으로 이런 사건 저런 문제로 절망하고 실망하고 두려워하고 염려에 빠집니다. 오늘도 기도해 주신 장로님의 기도 속에도 들어있지만 이 시대가 무한 경쟁 시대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삶의 무게 때문에 지치고 쓰러지고 그리고 넘어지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아집니다. 여러분, 인간은 이와 같이 양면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본래는 인간은 처음 창조될 때는 아주 완벽했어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가지고 있어서 완전하고 완벽하고 그리고 죽음도 없고 질병도 없이 영원히 살 수 있게 창조됐다고요. 그런데 문제는 인간에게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약함이 찾아오고 사망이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인간은 죄와 죽음 앞에서는 힘이 약한 존재가 바로 인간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89편 48절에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자기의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지리이까. 여기 스올이라고 하는 말은 무덤, 죽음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육체를 가진 인생치고 죽지 않을 인생이 없고요. 죽음의 권세의 지배를 다 받기 때문에 누구나 죽음 앞에서는 다 떨고 두려워하고 무서워합니다. 물론 죽음 앞에서도 큰 소리 치는 사람이 있긴 하던데요. 근데 속으로는 떨죠.
근데 말이죠, 우리가 믿는 예수님께서는 당신 스스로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 죄를 사하시려고 죽으시고, 그리고 그 죽음에서 다시 살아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반석이 되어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흔들리지 않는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어질 때 죽음의 권세에 잡혀 두려워하거나 죽음의 권세에 지배를 받지 않고 살 수 있는 길을 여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될 때에 영원히 죽지 아니하고 살 수 있는 천국 영생의 길까지 우리에게 보장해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어떤 분들은 그럼 예수 믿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영원히 죽지 않고 삽니까? 아닙니다. 믿는 자도 죽고 안 믿는 자도 다 죽습니다. 그렇다면 예수 왜 믿습니까? 예수를 왜 믿느냐고 질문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를 믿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누구나 다 한 번 죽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지만, 그리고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을 것이지만, 살아가는 동안에 죽음을 두려워하거나 죽음의 권세의 지배를 받지 않고 살 수 있는 능력 있는 우리가 되게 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예수를 믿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의 인생이 이것으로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영생의 소망을 갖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믿습니다. 인간은 어쨌든 죄와 죽음 앞에서는 약해요. 오늘 반석 같은 믿음을 가지고 교회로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그러므로 예수님을 머리로 삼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그분의 지배를 받으라는 거예요. 그분의 지배와 그분의 지시와 그분의 지도를 받으며 살면 모든 것을 이기고 모든 것을 견디고 모든 것을 승리하게 되는데, 이게 바로 믿음이라는 겁니다. 이 믿음을 저와 여러분이 소유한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모든 것을 이깁니다. 모든 걸 견딥니다. 시편 23편 4절에 보니까 유명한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사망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니 내게는 결코 두려움이 없다. 다윗이 살면서 누구보다도 험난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자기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셨음을 경험하고 확신하였기에 그는 사망의 골짜기 속에서도 결코 두려움 없이 살 수 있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신앙의 고백이 여러분의 인생의 신앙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인간은 많든 적든 크든 작든 죽음의 두려움과 공포의 지배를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다 받지 않을 수 없어요. 그러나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하게 거하게 되면, 그리고 믿음을 갖게 되면, 나의 모든 미래가 그분에게 있음을 알게 되면, 그리고 지금의 삶이 나를 비롯해서 세상의 그 어떤 것이나 어떤 사람의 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고 그분께 달려있다는 것을 깨닫고 인정하고 그분에게 내 인생을 맡길 때 우리에게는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능력이 임하여 모든 것을 이기게 하시고 모든 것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연약함 때문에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나는 연약하지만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는 무궁무진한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죄와 죽음 앞에 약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죄와 죽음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교회는 하늘나라 열쇠를 받았다는 겁니다. 19절에 보니까 내가 천국 열쇠를 주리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요, 제일 좋은 게 뭐냐? 천국 열쇠를 받았다는 것 때문에 좋은 거예요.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세상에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이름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죽음의 권세도 이길 뿐만 아니라 천국을 차지할 수 있는 천국의 열쇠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천국 열쇠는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를 받은 사람들만 받을 수 있는 열쇠예요. 아무나 받는 게 아니고. 옛날에 우리 어머니들이 시집을 가잖아요. 그러면 시집 가자마자 시집에 있는 모든 살림을 다 맡아서 했습니까? 아니지요. 뭘 압니까? 뭘 할 줄 압니까? 모르니까 그 시어머니의 잔소리를 들으면서, 그 험한 시어머니를 통해서 잔소리 들으면서 꾸중을 받으면서 먼저 배우기 시작합니다. 하나 배우고 둘 배우고 열 배우고 100가지 배우고 나중에는 못하는 일이 없을 정도로 시어머니가 하는 모든 일들을 다 배우고 그 시어머니로부터 아, 이제는 됐다, 나보다 더 잘할 수 있겠구나 하고 인정을 받게 되면 살림살이의 창고 열쇠를 그 며느리가 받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구체적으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천국 열쇠를 우리가 받았으면 그 천국 열쇠를 가지고 열 것을 열고 풀 것을 풀고 잠글 것을 잠그는 그런 운동들을 계속적으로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주시는 그 진리의 말씀을 깨닫는 자체가 하늘나라 천국의 열쇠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를 깨달아서 천국 열쇠를 여러분들이 소유한 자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늘 그런 얘기 하잖아요. 깨닫는 것이 은혜다. 여러분, 그거 맞아요. 깨닫지 못하면 은혜 못 받은 거예요. 깨닫게 되면 믿을 수밖에 없고, 깨닫게 되면 순종하게 되고, 깨닫게 되면 믿고 순종하면 구원을 얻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2장 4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므로 믿는 자들은 진리를 깨닫는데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그 율법사들이 있었고 서기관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 참 불행한 사람들입니다. 왜냐? 말씀을 소유하고 말씀을 다루고 말씀을 가르친다고 하는 사람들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정작 자기들이 소유하고 자기들이 가르치는 그 말씀을 바르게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진리를 내 것으로 받아들이지 못해서 그걸 인격화시키고 생활화시키고 체질화시키지를 못했던 거죠. 그래서 그들은 진리를 깨닫지 못함으로 자기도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었고 다른 사람들도 천국 가는 것을 막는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진리를 깨닫지 못한 사람은 자기도 망하고 남도 망하고 그렇게 만들지만, 진리를 깨달은 사람은 반대로 자기 자신도 살고 남도 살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서 천국 열쇠를 사용할 수 있는 능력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아시는 것처럼 진리의 말씀, 성경 66권 1189장의 그 말씀은, 그 말씀을 가만히 보면 그 말씀 속에는, 진리 속에는 하나님의 명령이 들어있어요. 무엇 무엇 하라, 무엇 무엇 하지 말아라, 이거예요. 하나님의, 그런데 참 단순한 거지만 하나님의 명령대로 내가 할 것을 하고 하지 않을 것을 안 하고 순종할 때, 그게 그 순종이 모든 것을 열 수 있는 열쇠가 되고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요, 신앙생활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순종이에요. 순종은요, 신앙의 덕목 중에 최고의 덕목입니다. 신앙이 좋다, 저 사람 참 신앙이 좋아. 여러분, 그걸 뭘로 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나 안 하나, 그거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믿는 자들은 무슨 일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이것이 바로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고 맬 수 있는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순종은 결국은 나를 복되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순종하면 뭐 다른 사람이 복받는 것도 아니고요. 뭐 주님께서 뭐 유익을 얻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내가 교회에 순종하고 내가 주의 종한테 순종하고 내가 정말 말씀 가운데 순종하면 내가 복을 받고 하늘나라 상급과 면류관을 쌓게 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비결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리를 깨달아서 천국 열쇠를 받고 그 천국 열쇠를 잘 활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교회는 그래서 열고 닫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두 가지 기능을 갖고 있는 거예요. 19절에 보니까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라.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이든지입니다. 무엇이든지 풀 수 있고 무엇이든지 맬 수 있어요. 이 권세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요, 말을 잘해야 돼요. 믿음의 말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믿음의 말을. 지금 이게 안 될 것 같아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된다. 그런 믿음의 말을 할 때 열리지. 그 되겠어? 이러면 닫히죠, 오히려. 닫지 마세요. 열쇠는요, 두 가지 기능이 있잖아요. 열기도 하고 닫기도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예수를 믿고 이 땅에서 깨달은 진리를 하나님의 명령으로 알고 순종하게 되어지고 오직 아멘 하면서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곳으로 가면 길이 열리고 인생이 열리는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의 길이 왜 열렸습니까? 하나님이 가라 하니까 가는 거예요. 너 떠나라 그러니까 떠나는 거예요. 순종하니까 매일 것이 매어지고 풀어질 것이 풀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7장에 보니까 영생으로 인도하는 좁은 문이 있고 멸망으로 인도하는 넓은 문이 나와요. 그러므로 교회인 저와 여러분은 주님이 주신 권세와 천국의 열쇠를 가지고 하늘나라 가는 좁은 문을 열고 하늘나라를 가지고 갈 수 없는 필요하지 않는 것들이 있는 것은 닫아버릴 줄 아는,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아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따라하십시다. 기도로 매고 말씀으로 풀자. 믿으시면 아멘. 기도로 매고 말씀으로 푸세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 믿는 사람은 보고 싶다고 해서 다 봐서 안 돼요. 먹고 싶다고 다 먹고 하고 싶다고 다 하면 안 돼요. 무슨 말씀이냐? 그러면 다 하지 말라는 얘기냐? 아니요. 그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 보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거 먹고, 하나님께서 하라 하시는 거 하면 여러분의 인생은 복 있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과 사단은 우리에게 뭐라고 하느냐 하면 네 마음대로 해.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먹고 싶으면 다 먹고, 보고 싶으면 다 보고, 하고 싶으면 다 해. 좋을 것 같으죠? 근데 여러분, 자녀들을 기를 때 자녀를 버리는, 자녀를 아주 망나니로 만드는 방법이 뭡니까? 자식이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게 해주는 거. 보고 싶다고 해서 다 보여주고, 먹고 싶다고 해서 다 먹여주고, 하고 싶다고 해서 다 하게 만들면 그건 자식을 망치는 비결이죠. 여러분, 문제는 뭐냐? 그게 넓은 길이거든요. 이 넓은 길이고 멸망과 사망의 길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귀가 있다고 해서 이것저것 다 들어서도 안 돼요. 들을 것만 들으시기 바라고 좋은 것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입이 있다고 해서 아무 말이나 하면 안 돼요. 정말 주님이나 교회나 다른 사람에게 은혜가 되고 덕이 되고 믿음을 주는 그런 아름다운 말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것을 행할 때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으로 모든 것을 매고 예수님으로 모든 것을 풀어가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 십자가를 놓고 기도하실 때 참 멋있어요. 기도하면서 맬 것을 매고 풀 것을 풀었어요. 무슨 말이에요? 사실 예수님도 인간인지라 십자가에 쓴 잔을 받아 마시는 것이 그리 쉽지는 않았잖아요. 그래서 고민하고 슬퍼하셔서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이 쓴 잔을 내게서 떠나가게 해주시면 안 됩니까? 그런데 그 기도 뒤에 뭐라 그럽니까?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멋있잖아요. 기도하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은 맬 것을 매고 풀 것을 풀으셨습니다. 여러분도 기도로 매고 말씀으로 풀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셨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그 말씀을 가지고 그대로 믿고 그대로 사랑하고 그대로 기도하고 그대로 찬양하는 마음을 가지고 풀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하셨으면 그 말씀이 천국의 열쇠인 줄로 믿고 기뻐할 수 없을 때도 기뻐하고 열어야 됩니다.
기도할 수 없을 때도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감사할 수 없는 때도 감사함을 가지고 모든 걸 열어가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자기 주변에 나를 돕는 자들을 대해서 감사할 수 있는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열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미움과 시기와 다툼이 생긴다면 그 문은 다 닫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가 되고 용서하고 사랑하는 문만 열어서 천국의 문을 열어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천주교에서는요, 그 사도 베드로, 예수님의 제자인 그 베드로만 천국의 열쇠를 받았다고 믿어요. 그래서 그 베드로의 계승권, 베드로의 사도권을 가지고 있는 그 베드로의 사도권을 계승받은 신부나 교황만이 천국의 열쇠를 받았다고 믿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만이 모든 것을 사죄도 받고 또 축복도 받을 수 있다고 주장을 해요. 그러나 우리 개신교는 그거 아니에요. 반석 위에 세워진 주님의 몸된 교회된 모든 믿음의 성도들은 누구나가 다 천국의 열쇠를 받았기에 신앙의 고백을 분명하게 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구원받은 백성들은 누구나 다 천국의 열쇠를 받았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얼마든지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각자 각자가 순종하고 각자 각자가 부지런히 열고 닫으면서 활용하면 주님 안에서 여러분의 삶은 풍성해질 것이고 자유와 평안과 믿음과 소망이 분명해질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기독교의 진리운동은 나 하나를 바로 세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내가 먼저 서야 됩니다. 나 하나 제대로 세우고 나면 그 다음에 제대로 세워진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또 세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은 너 뭐 하다 왔느냐고 물으실 겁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섰을 때 칭찬받는 자로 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천국 열쇠를 가지고 이것저것 다 열 것을 열고 닫을 것을 다 닫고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들을, 아름다운 것들을 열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다가 왔다고 보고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보고가 여러분 앞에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으로부터 상과 면류관을 받아 쓰고 인정받게 되는 영원한 복된 삶을 사시는 천국 시민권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택하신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교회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죽음의 두려움도 우리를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죽음의 지배를 받지 아니하고 죽음의 아버지 하나님 고통도 뛰어넘을 수 있는 하나님께로부터 주신 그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지배받지 않게 하시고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늘나라 열쇠를 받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늘나라 열쇠인 말씀을 받았사오니 이 진리를 깨달아 모든 것을 믿음으로 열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기도하며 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능력 있는 크리스찬 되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잠깐 동안 기도합니다.